안녕하세요. 오늘은 누적 테스트와 반복 오답 관리로 잘 알려진 프리미어 수학학원을 알아보겠습니다. 과연 소문대로 명쾌하게 성적 상승 방법을 알려줄 것일지 O, X로 확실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안녕하세요. 프리미어를 파헤쳐보기 위해 왔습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리미어학원 원장 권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궁금한 게 너무 많습니다. OX로 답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프리미어 학원은 상위권 학생들만 다니나요?
아닙니다. 그 프리미어학원의 슬로건이 수학의 프로 프리미어가 하면 됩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명의 수학 전문 선생님이 한 명의 이제 프로를 만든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최상위권 학생이 굳이 아니더라도 프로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프리미어 학원은 판서식 학원에 비해 진도가 느린가요?
아닙니다. 네. 모두들 많이들 그렇게 생각하시고 계신데요. 절대 그렇지 않고요. 판서식 학원은 오히려 다수의 학생들이 동일한 시간을 거쳐서 한 과목을 끝내는 반면에 이제 이게 과외식 학원이다 보니까 맞춤형으로 빠른 진도가 가능한 학생은 오히려 훨씬 더 빠르게 진도가 끝날 수도 있고요. 조금 더 오래 걸린 학생은 또 그 학생에 맞춰서 진도를 나갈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그렇게 하고 또 너무 늘어지거나 너무 학생 수준에만 맞춰서 진도를 빼기보다는 또 어머님과 조율을 해서 일정 기간을 정하고 그에 맞춰서 아이의 진도를 빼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유명 판서학원, 이 수업을 못 따라가는 학생들만 다니나요?
그것도 절대 아닙니다. 네, 그거 절대 아니고요. 제가 이제 다수 이제 수업을 해보면 판서학원을 못 따라가는 학생들도 다수 오죠. 단수 그런 학생들을 또 위해서 판서에서 못했던 1대1 질문을 다 받아주고 설명도 유익하게 해주겠지만, 판서 수업을 능가하는 심도 있는 질문을 하기 위해서 이제 판서와 겸해서 수업을 하는 학생들도 있고요. 그냥 판서에서는 느끼지 못했던 케어를 받아보고는 판서를 끊고 오히려 1대1 학원에만 집중하는 학생들도 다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다음, 질문이 많지 않은 학생은 수업 시간에 문제만 계속해서 풀게 되나요?
이거 지금 X만 계속 뜨게 되고.
X가 맞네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시험은 이제 사실은 이제 스터디 카페 가는 게 낫겠죠. 저 같은 경우도 수업을 하는 원장이다 보니까 질문이 없다. 그러면 그 아이가 완벽하냐? 그건 아니잖아요. 그 아이의 부족했던 그 단원에 부족했던 부분은 오히려 강사가 반문을 하고 그 아이가 어느 정도 이해했는지를 체크를 하고요. 그에 따라서 또 그 아이가 평소 부족했던 부분에 유사 문제들을 뽑아주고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를 하고 있는지를 수시로 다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모든 학생들을 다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방치됐다는 느낌이 있을 수가 없죠.
그렇겠네요.
네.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입학 전 진단 테스트는 꼭 봐야 하나요?
아, 여기서 O가 사용되는군요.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당연히 보게 됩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의 이제 조금 수학을 두려워하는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은 테스트를 보지 않으면 안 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는 약식으로라도 꼭 보게 만들죠. 왜냐하면은 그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점수, 그 문제를 풀면서 아이가 풀이 과정을 어떻게 했는지, 혹은 어떤 부분이 취약한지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사전에 미리 파악할 수가 있고, 그거에 맞춰서 학생의 이제 그 학생에게 맞는 교재나 수업 방향 스타일을 정할 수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중요한 테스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꼭 봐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벌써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네.
최근 대입 결과가 궁금한데요. 성공적인 학습법까지 알 수 있을까요?
그 성공 사례를 많이 물어보세요. 어머니들도 어디를 보냈냐. 그런데 이제 누구나 바라는 스카이였으면 더없이 좋지만, 근데 어떤 학생을 스카이에 보냈느냐가 중요하겠죠. 원래부터 잘했던 학생이냐, 아니면 아주 수학에 진짜 정말 정말 수학에 치를 떨던 학생을 좋은 대학에 보냈느냐가 굉장히 그 학부모님들이 유심히 봐야 되는, 주목해야 될 부분이 아닐까 합니다.
네.
대부분 대형 학원들이 뭐 서울대 그 의대를 보냈다 하는데 그 학생들은 또 원래 서울대 의대를 떨어졌던 학생들이 다시 와서 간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큰 의미가 있나, 그 학원에서 만들었던 아이가 맞나라는 의구심이 들거든요. 그에 반해서 이제 일례로 올해는 제가 이제 보냈던 학생은 풍문고 재학생이었는데 성균관대를 갔습니다. 근데 이제 그 학생이 3월 모의고사에서는 6등급이었고요. 그래서 수능에서 2등급이 나왔습니다. 근데 매번 등급 수능 모의고사 볼 때마다 수능 모의고사 점수가 올랐고, 그다음에 1학년 겨울에 왔을 때는 수학의 자신감이 너무 없었던 학생인데 그 수능 보기 직전에는 시간만 조금 더 했으면 만점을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자기 입으로 그런 얘기도 했던 학생인데, 특별히 교육 방법이라든지 그런 것보다는 1대1 맞춤 학원이어서 가능하지 않았나. 그 학생의 단점을 잘 파악하고 그 학생의 부족한 부분을 유사 문제를 계속 뽑아주면서 그 누적 테스트를 통해서 그 아이의 성장하는 모습에 이제 저희가 조금 더 격려를 해가지고 좋은 점수가 나오지 않았나 하고 생각을 하고, 그 외에도 이제 재작년 같은 경우는 그 수리 논술로 또 대학을 보낸 학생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논술 학원도 되게 많은데 거기는 이제 첨삭을 해주는데 한계가 있어요. 이제 모든 학생들을 다 해줄 수 없기 때문에 그 학생이 어떤 지점에서 무엇이 잘못됐고 왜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지를 저는 치밀하게 묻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해주기 때문에 논술로도 대학을 추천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그 1:1 과외식 학원이 장점이 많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너무 궁금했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너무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했습니다. 자, 프리미어에 대한 궁금증 풀리셨나요? 다음으로 궁금한 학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대치역이 바로 앞에 있어요. 저 바로 퇴근할 거예요. 안녕!